봄 119. 명과 암, 음과 양 둘이 공화가 되고 하나가 되기까지. 밝을 명을 볕양이라면 어두울 암을 그늘음이라고 할 것이니 생각으로 명암을 보면 밝을 명은 무조건 좋아 보이고 어두울 암은 무조건 나빠 보이나 감각을 통하여 직접 감각해보면 밝을 명이라고 다 좋은 것이 아니고 어두울 암이라고 다 나쁜 것이 아니라는 사실을 체험할 수 있습니다. 밝을 명은 밝아서 좋다고는 하지만 잠잘 때 안식할 때는 좋지 않은 것이 사실이며 어두울 암은 어두워서 좋지 않다고는 하지만 잠자기에는 안식하기에는 좋은 것이 사실이기도 합니다. 생각으로 보면 OX로 판단되지만 감각으로 보면 장단을 아울러 보므로 명암 음양을 선악시비로 보지 않아서 명암 음양이라는 양극단 간의 대립갈등 투쟁으로 상극하지 않고 장과 단을 더불어 보고 고려하여 서로 대립하지 않고 대화로 소통하고 협조함으로써 상생하여 통일을 이루게 되니 조화와 균형으로 명과 암, 음과 양, 정과 동, 생각과 감각, 좌뇌와 우뇌, 본질과 현상, 마음과 몸, 영체와 육체, 보수와 진보, 우파와 좌파, 영성과 물성, 정신과 물질, 양극단이 하나일로 공화가 되니 대한민국 헌법 1조 1항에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이다. 1조 2항에 대한민국의 주권은 국민에게 있고 모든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나온다라고 한 것이니 이를 실현하려면 전 국민의 의식 수준, 영적 수준이 한 단계 높아져야 할 일이 시급하다고 할 것이며 근본 탄핵 사태로 말미암아 전 국민의 의식 수준이 현격하게 상승하여 지구촌 후천의 정신개혁을 이끌 선도국으로 부상할 것이 크게 기대되는 바입니다.
봄 119. 명과 암, 음과 양 둘이 공화가 되고 하나가 되기까지. 밝을 명을 볕양이라면 어두울 암을 그늘 음이라고 할 것이니 생각으로 명암을 보면 밝을 명은 무조건 좋아 보이고 어두울 암은 무조건 나빠 보이나 감각을 통하여 직접 감각해보면 밝을 명이라고 다 좋은 것이 아니고 어두울 암이라고 다 나쁜 것이 아니라는 사실을 체험할 수 있습니다. 밝을 명은 밝아서 좋다고는 하지만 잠잘 때, 안식할 때는 좋지 않은 것이 사실이며 어두울 암은 어두워서 좋지 않다고는 하지만 잠자기에는, 안식하기에는 좋은 것이 사실이기도 합니다. 생각으로 보면 OX로 판단되지만 감각으로 보면 장단을 아울러 보므로 명암, 음양을 선악시비로 보지 않아서 명암, 음양이라는 양극단 간의 대립갈등 투쟁으로 상극하지 않고 장과 단을 더불어 보고 고려하여 서로 대립하지 않고 대화로 소통하고 협조함으로써 상생하여 통일을 이루게 되니 조화와 균형으로 명과 암, 음과 양, 정과 동, 생각과 감각, 좌뇌와 우뇌, 본질과 현상, 마음과 몸, 영체와 육체, 보수와 진보, 우파와 좌파, 영성과 물성, 정신과 물질, 양극단이 하나 일로 공화가 되니 대한민국 헌법 1조 1항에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이다. 1조 2항에 대한민국의 주권은 국민에게 있고 모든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나온다 라고 한 것이니 이를 실현하자면 전국민의 의식 수준, 영적 수준이 한 단계 높아져야 할 일이 시급하다고 할 것이며 금번 탄핵 사태로 말미암아 전국민의 의식 수준이 현격하게 상승하여 지구촌 후천의 정신개벽을 이끌 선도국으로 부상할 것이 크게 기대되는 바입니다.